팔코인 뉴스입니다. 엑스알피 코인이고요. 엑스알피 코인이 장 시작하고 조금은 좋은 흐름을 왔지만 어느 정도 또 소화를 시키고 있죠. 그간 좋게 계속 흘러왔기 때문에 그 정도의 어, 소화시킴, 또 숨쉬, 숨돌리기라고 하죠. 이런 부분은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움직일지 또 어떠한 소식이 이 시간에 전해져 왔는지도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또 옆에 보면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하는 코인 파일도 하나 보이죠? 이것도 같이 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정보도 받고 이 코인 파일도 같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기초부터 심화까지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총 백오십 페이지 됩니다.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와 같이 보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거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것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공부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투자할 자세부터 뭐 차트 분석할 때 공부하는 방법, 뭐 코인 용어들, 그리고 기본 기술적 분석, 지지와 저항 등등이 많죠. 이게 다 읽어보시면서 어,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뭐 무료로 드립니다. 자, 엑스알피 보겠습니다. 엑스알피 지금 어, 계속적인 하방 압박을 받으면서도 버텨내고 있어요. 어디에 버텨내고 있다? 바로 이 삼 달러 라인, 이 라인입니다. 검은색 보이죠? 이 라인을 버텨내고 있어요. 계속적으로 버텨내고 있고, 물론 이보다 잘 버텼다가 살짝 눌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부분이 지금 버티고 있는 부분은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 말씀드리겠고요. 고가 현재까지 얼마 찍었습니까? 사천삼백삼십사 원, 저가는 사천이백이십육 원, 지금은 사천이백삼십구 원, 사십 원입니다. 영 점 팔사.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눌리고 있지만 그래도 버텨내고, 여기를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우상향을 틀고 있는 계속적으로 저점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보면 시장 전반적으로 눌리고 있죠. 달러가 현재 올라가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도 어, 영향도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자, 그러면 어떤 얘기가 좀 들려오고 있냐, 좀 이거 좀 먼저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SEC 위원장 애트킨스가 항소 철회 투표에 대한 희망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요. 자, 그 내용 좀 볼게요.
자, 애킨스 SEC 의장이 정책 전환을 시사하면서 이 리플 소송 종료와 또 항소 철회에 대한 희망을 불러일으키고 있고요. 또, 또 오늘 프로젝트 이 크립토가 블록체인 성장과 또 암호화폐 이 시장 지배력을 지원하기 위한 미국 증권법 개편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기관은 또 비트코인 수요, 공급을 앞지르면서 단 일주일 만에 스물다섯 개 기업이 삼, 삼만 삼천사백십일 비트코인을 매수했습니다. 자, 내용을 좀 자세한 내용을 좀 볼게요. 자, 애킨스 SEC 의장이 crypto 아메리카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자, SEC 대 리플 사건의 중추적인 법원 마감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리고 팔월 사일 월요일에 그 중심이 되었습니다. 자, 폴 애킨스 SEC 위원장이 에스이씨가 이 폴 애킨스 위원장은요, 에스이씨가 아넬리사 토라스 판사의 이 programmatic 판매에 대한 항소 철회할 것을 희망을 제기했고요. 유리니포, 유리니포 제비하는 이 애킨스 위원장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금융혁신의 이 다음 장이 바로 이곳 미국에서 쓰여지도록 할 것이다 라고까지 말을 했죠. 자, 밑에 내용 좀 자세한 내용을 볼게요. 자, 오늘 저녁 헤스터 피어스 위원과 또, 어, 이 애킨스 위원장이 미국의 세계 암호화폐 수도를 만들기 위한 역사적인 노력에 트럼프 대통령을 돕는 에스이씨의 북극성이 될 프로젝트, 바로 크립토라고, 어, 부르는 것에 논의를 하고 싶다 하면서 이 에스이씨의 자본시장이 정체된 상태에서 지금 해외에서의 혁신 발전되는 하는 것을 지켜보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은 정체되어 있는데 외국에서는 지금 상당히 발전하고 있죠. 이런 부분 또한 지금 이런 것을 가만히 지켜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역사적인, 어, 역사상 새로운 시대의 문턱에 와 있다 하면 했습니다. 또 애킨스 의장이 프로젝트 크립토를 미국 금융시장의 on-chain 이동에 촉진하기 위한 증권 규칙 또 규정을 점검하는 이니셔티브라고 설명을 했고요. 또 이런 디지털 자산 시장에 관련된 대통령의 실무그룹을 언급하면서 다음과 같이 덧붙였어요. 디지털 자산 시장에 대한 대통령 실무그룹은 에스이씨와 기타 연방기관이 어, 암호화폐 자산의 시장에서 미국의 지배력을 유지하기 위한 프레임워크를 구축하기 위한 또, 어, 명확한 권장사항이 포함된 피더블유지 보고서를 발표했고요. 또 이 보고서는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기술 분야에서 미국 최초를 만들기 위한 청사진이 될 수 있다 하면서 바이든 대통령, 겐슬러, 게리 겐슬러 예전 의장, 의장이죠. 또 워런 상원의원의 반암호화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엄청난 변화를 일으킨 바로 미국 디지털 자산 공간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고 또 다음과 같이 결론을 지었어요. 어떻게 결론을 지었냐? 좀 내용을 볼게요.
옆에서 지켜보지만 않을 것이다. 이제 우리가 선도하고 우리가 구축하고 우-, 금융 혁신의 다음 장으로 바로 미국에서 쓰여지도록 만들 것이다 라고 완벽하게 폴 애킨스가 종집을 찍었습니다. 자, 이런 연설이 SEC 투표 철회 추측을 부채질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SEC 의장이 연설은 리플과 리플과 지속적인 법적 싸움에서 가슴 아픈 시기에 나왔기, 나왔고, 또 이게 이 투자들은 항소 법원 이 제출 마감일이 바로 팔월 십오일이죠. 이전에 항소를 처리하기 위한 중요한 내부 투표를 기다리고 있어요. 또 에스이씨의 리플과 합의된 이 조건 상태 보고서를요, 항소 법원에 제출해야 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또, 어, 토레스 판사는 지난 유월 합의 조건에 대한 지시적 판결에 대한 공동 신청서를 기각을 했어요. 이 판결이 잠정으로 합의 없이 항소를 취하는, 어, 투표의 필요성을 이야기했고요. 또 이런 의심심장하게도 애킨스 의장의 연설이 에스이씨가 항소를 진행하는 것을 또, 어, 시사하지 않았기 때문에도 임박한 투표, 또 여기에 사 년 반에 걸친 사건의 신속한 종결이 희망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앞으로 팔월 십오일이 되기 전에 비공개 회의가 두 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번 안에 모든 것이 해결될 확률이 상당히 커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 이 항소 철회에 대한 투표를 할 가능성이 있고, 이런 부분에서 팔월 십오일 전에 완벽한 종료가 될 것으로 지금, 어, 시장은 관측하고 미국 내에서도 이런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또, 어, 그래서 이제 변호사들이 있죠. 변호사들에서 이제 얘기한 거예요. 변호사들이. 애킨스 의장이 실제로 이 SEC 위원들 또 에스이씨의 리플 사건의 항소를 기각하기 위해서 투표하도록, 그리고 또 그의 SEC 변호사들이 항소를 기각하는 서류를 제출하도록 할 수가 있냐 이거죠. 자, 법률 전문가들은 또한 이 SEC 위원들이 항소 철회에 대한 두 번째 투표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어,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고, 또 모건은 전직 SEC 변호사가 또 에스이씨가 다시 투표하는지도 조차도 어, 확신하지 못하고 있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SEC 전 변호사 마크 파겔은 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금지 명령을 수정하지 않더라도 원래 승인 투표에 기각이 포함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지연이, 지연을 감안할 때도 그렇지 않은 것이 분명히 보이고 있고, 또 이건 아마도 여전히 다른 투표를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 SEC 공, 비공개 회의는 팔월 십오일 마감일 전에 말씀드렸지만 두 번, 두 개의 회의가 있습니다. 팔월 칠일 목요일, 그리고, 어, 이 목요일 날 될 확률이 상당히 크고, 그리고 SEC 비공개 회의는 애킨스 의장 위원들에게 투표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기대가 되고, 팔월 칠일 날 이루어질지 아니면 앞으로 한 차례 더 있는 팔월 십오일까지 이것이 쭉 연결되면서 마무리가 될지는, 어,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종료될 것은 분명히 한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여기에 이제는 우리가 뭘 바라봐야 되냐면 팔월 사일 월요일 날 사 점 일칠 상승하면서 일요일에 육 점 육일 돌파를 바탕으로 삼 퍼센트를 지금 삼 달러를 돌-, 어, 올라서 있죠. 지금도 삼 달러를 버텨내고 있고, 이런 부분이 일 점 구팔 상승을 더한 이 넓은 시장을 능가하면서 지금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삼조 칠천삼백억 달러를 끌어올렸어요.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촉매제가 뭐냐?
바로 이거죠. 항소 투표, 그리고 이티에프, 그리고 미, 어, 리플의 미국 은행 라이선스 진행 상황, 또 스위프트에 관련된 업데이트, 그 여기에 어, 지금 국회의사당에서 있는 바로 클래리티 법, 그리고 어, 이십일 세기 모지기법까지 지금 이런 진행 상황이 모두 연결된다면 리플의 움직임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 항소투표, 이티에프, 당연히 이걸로만으로도 충분히 끌어올릴 수가 있는데 여기에 은행의 라이선스까지 포함돼, 그리고 또 스위프트를 지금 향후 오 년 안에 뛰어넘을 수 있다는 씨이오의 발언과 함께 어, 이 부분까지도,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클래리티 법이 이제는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정도 통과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법이 통과됨으로써의 어, 리플의 영향력은 당연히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를 다 드리고 있고요. 정보를 갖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 우리가 왜 올라가는지 왜 내려가는지를 알 수가 있고, 또 더군다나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할 수가 있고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보를 받고 가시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이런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고요. 눌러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잡아드리는 게 있죠. 바로 비중 관리입니다. 비중을 어떻게 관리하고 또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두 가지를 잡아드립니다. 자, 비중과 구간 중요합니다. 비중은 왜 나눠서 들어가요? 이 현금 확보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수익 중이세요. 수익 중이시죠? 이 수익 중을 이제는 매도도 필요해요. 매도도 어느 시점에서 매도를 하고, 그러니까 매수도 중요하죠. 매수, 매수 타이밍도 중요한데 매도 타이밍이 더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매도, 이 매도를 언제 하느냐, 그, 어, 거기에 따라 우리의 수익률이 바뀝니다. 그죠? 이 계속적으로 보고 있으면, 수익 중위를 보고 있으면 숫자일 뿐이죠. 행복하긴 하지만 숫자만 봐도. 하지만 이 매도를 하면서 내 현금도 만들어내야 되고, 이런 부분을 좀 제가 만들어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 정보를 받고 가시라 말씀드리겠고요. 구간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랑 일맥상통하죠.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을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립니다. 이 모든 정보 다 기본이에요. 이게 가장 기본이고 가장 중요한 거죠. 이것만 알고 가도 충분히 우리가 이런 어려운 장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어요. 자, 이런 모든 정보 다는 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고요. 눌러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링크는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 링크가 보입니다. 여기 눌러서 들어오셔가지고 모든 정보 다 받고 가셔라 말씀드립니다. 이 정보들은 다 무료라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리 없어요. 금전 요구 그런 것도 없다라는 것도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무료 정보 외에도 이것도 드리죠. 바로 코인 파일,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총 백오십 페이지가 되는 코인 파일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 정보도 받고 가시라. 다, 다 가져가세요. 다 가져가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수익만 크게 내시면 되겠죠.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날씨 많이 덥죠? 건강 유의하시고 이상 팔코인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